일로 와.
엄마 너무 자꾸 땡기고 너무.
응?
나 너무 아프단 말이야, 엄마 때문에.
뭐가 아파?
엄마 때문에 여기 아프단 말이야.
너 발음이 왜 그래? 어? 근데 몇, 아니, 너 몇, 몇 살인데 발음이 그래?
빠찌 빠찌 빠찌.
어? 아니, 오늘 몇 살인데 발음이 그러냐고. 너 이제 세 번만 자면 이 집에서 이사 가네, 그치? 어?
응.
즐거웠어, 레오도?
응.
어?
한 살 때부터.
그래, 한 살 때부터 레오 일곱 살 때까지 살았지?
응, 그만큼 오래 산 거야.
맞아.
응.
정들었던 집을 떠나야겠네, 그치?
칠 년 동안 산 거야?
응.
그럼 구 년까지 살고 싶은데.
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
아, 우리
어쩔 수 없어!
<laughs>
<laughs> 어쩔 수 없어! 응?
안 그럼 도망칠 거야.
빵 이제 치카치카 해야 돼.
엄마 삐졌어.
나도 삐졌어, 나도, 나도, 나도.
<laughs>
나도 삐졌다고, 이 똥배야. <laughs>